안녕하세요. 팍스라이프의 박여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에 선호랑 뭐 게임을 해갖고 제가 졌는데 선호가 멋진 제안을 했어요. 엄마, 가을이 가기 전에 가을 여행 갑시다 해서 제가 가을 여행을 기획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출발하려고 그러는데 이 새끼가 안 내려오네요. 야, 선호야! 선호! 선호야! 아, 진짜. 에휴. 내려오는 소리가 나요. 어머, 완전 폐인이 내려오고 있네.
왜?
아니, 왜, 왜 그렇게 다 가리고 내려오는 거야?
나 밤새가지고 잠을 못 잤어.
잘한다. 아유, 정말. 아유.
나 가서 자야지.
지랄하고 있네. 가서 잘난 말라가.
나 안 찍고 그냥 <laughs> 계속 대화만 하고 녹음기로 써, 그냥 녹음기로.
아, 문제야. 잠깐만 가방 찍어서 내려놓고. 역시 촬영이 힘든 거래요. 쉬운 게 아니네요, 이게. 야, 야, 이거. 야, 이거 정신이 하나 없네. 자, 출발을 합니다.
비 엄청 많이 와. 아, 이 상태로 무슨 <laughs> 단풍을 어떻게 봐.
이야, 다 왔습니다. 도착. 빨리 내려. 다 왔어.
뭐 우산 있어?
우산?
어.
없는데?
그럼 뭐 어떻게 하자고?
단풍나무 밑에 가서 있든지 해야지. <laughs> 이 정도면 맞아도 되잖아.
그럼 저기 앞에 가서 밥이나 먹고 있자.
어머, 도시락 싸왔거든?
비 오는데 도시락 어디서 먹어?
<laughs> 내가 비올 줄 알았어? 그러면 차 안에서 먹든지. 차 안에서 먹는 거야.
야, 그 얼굴 안 나고 모가지 다 잘리고 목만 나오네?
<laughs>
내가 깎게 그럼 엄마 찍어.
이거 너 잘해야 돼.
아니 이거 밖에 나오는데 무슨 관장을 이렇게 들고 왔어 엄마.
아우, 엄마의 차별화된 도시락이야. 이거 봐. 사람 얼굴, 사람 얼굴.
아니 잠깐만, 여러분들 지금 엄마가 싸운 게 밥이랑 김이랑 간장이에요.
간장 안 엎어지게 잘해. 또 있잖아. 엄마가 누구요?
어이 다행이네요. 깜짝 놀래라. 이야, 빗소리를 들으면서 야, 김, 특히 이 집간장이잖아 이거.
네. 네.
꼭 맛있는 거지.
자, 이제 맛있는 식사 시간 먹읍시다. 빨리 먹어.
자, 젓가락 줘야지.
빨리 먹어. 젓가락?
어. 젓가락.
<laughs> 어떻게 하냐? 어머, 어머, 어떻게 하냐?
왜?
숟가락, 젓가락 안 갖고 왔나 봐.
숟갈 젓갈도 안 가져왔어?
어, 어머, 어떻게 하니?
숟갈 젓갈도 안 가져왔어?
어. <laughs> 이거 쓰고 갔다 올게. 엄마.
아, 진짜 오늘 뭐야 이게?
응?
여러분들 컨텐츠 찍는 게 이렇게나 어렵습니다. 기획해야 되지, 촬영 구도 생각해야 되지, 날씨도 생각해야 되지. 여사님은 그걸 지금 뼈저리게 느끼면서 뼈와 살이 되는 경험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. 어제 제가 늦게까지 볼링 열 게임 가까이 친 것 같은데 새벽에 들어왔는데 잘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제가 지금 밤을 샌 상태예요. 그리고 온몸에 알이 배겼어요. 아,
우산하고 숟가락하고 다 사왔어요.
이야, 비 오는 날 단풍 구경이라니 결국 우산을 사왔구만.
아이고. 그럼 숟갈이 없어서 내가 요플레 숟갈이라도 달라갖고 이거 요플레 숟갈 갖고 왔어. 자, 맛있게 먹으시다.
예.
네. 음, 맛있는데? 비 오는 날 차 안에서.
음, 밥 먹는 동안 비가 그쳤어요.
음.
와, 나이스.
그쳤어. 창문에까지 이렇게 비가 맞았는데.
오, 그쳤다.
음. 그러니까 밥 먹고 이제 구경하면 돼.
음,
어때?
진짜 맛있다.
음. 뜨거워. 막 끓여갖고 와서. 아, 너무 재밌다. 이게 저 평생 남겠는데? 이다음에 엄마 죽으면 기억에 남을 것 같아.
그런 소리 하지 마. 취소해. 취소. 취소. 취소.
취소.
오케이. 결국에는 비가 안 그치고 다시 비가 오고 있어요.
차, 차.
지금 천둥까지 친다.
왜? 축복받은 것 같아. 밥을 먹고 이제 출발하는데 아까 비가 그쳤었어요. 근데 지금 다시 와요. 어우 진짜. 여기가 이제 마곡사 입구. 네, 근데 선호 새끼가 키가 커서 자꾸 쟤는 대가리를 이렇게 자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나만 나만지.
아, 오케이. 그럼 나 목만 나오게 이제.
어, 꽃들 봐. 꽃들 봐, 꽃들. 야, 짠. 이야, 너무 예뻐. 역시 꽃, 꽃이란 사람의 마음을 맑게 해줍니다. 그리고 동심을 불러내주는 것 같아요. 엄마야, 이게 뭔 소리래 이거?
우와, 무서워.
아, 난 네가 너무 무서워. <laughs> 자, 드디어 입구에 도착했습니다. 어깨를 잡아줘. 다정한 연인처럼. 이 쌍놈 새끼가 크게 물어본다. <laughs> 단풍이 아름다운 이유는 제 눈이 아름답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야, 아, 우산 안 써도 돼. 이 정도 비는. 아이씨.
어? 이제 안 온다.
어, 이 정도 비는 안 써야 돼. 얼른 오세요. 뭐 하는 거요? 저런 쌍놈 새끼. 그래도 비가 막 쏟아지면 그냥 포기할까 했는데 비가 막 쏟아지지 않네요. 그냥 한두 방울 맞을 정도. 오, 저것 좀 봐. 한 폭의 수채화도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을까? 정말? 야. 우리 시장님들께 이렇게 뭔가를 전해주라고 하늘이 맑은 것 같습니다. 비가 와도. 야. <laughs> 너 거기 떨어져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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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떨어져. 큰일 나, 너 거기. 아우, 진짜 미치겠다, 내가. 짜자자! 이야, 좋다. <laughs> 네네네. 정말 그렇게 비가 오더니 도시락을 차 안에서 먹게 만들더니 비가 멈췄어요. 이야, 정말 햇볕이 정말 이렇게 막 눈부시게. 이야, 짠. 너는 눈이 존만하니까 이걸로, 나는 눈이 크니까 이걸로 눈 가리고 한 컷, 마지막 컷 하는 거야.
아, 오케이.
짜잔. 하나 둘 셋 해. 네가 하나 둘 셋 해.
아, 이렇게 던지는 그 순간에 찍으라고?
응.
알았어. 하나, 둘, 셋. 못 찍었다.